안녕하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실전 정보 Alsang TV입니다. 혹시 요즘 갑자기 뱃살이 늘고 조금만 움직여도 피곤하지 않으신가요? 나는 그대로인데 살이 저절로 쪄요. 운동 좀 했더니 며칠을 앓아눕네요. 이런 변화는 갱년기의 전형적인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갱년기 이후 왜 살이 찌는지 그리고 그 악순환을 끊기 위한 구체적인 대책까지 알려드릴게요. 2. 갱년기 체중 증가의 원인. 갑자기 뱃살이 늘어나는 이유? 에스트로겐 감소, 내장지방 증가. 내장지방은 염증 유발, 만성 염증, 부종, 피로, 운동 회피. 근육량 감소, 기초대사량 감소, 살이 더 쉽게 찜. 불면증, 우울감, 단 음식 탐닉, 복부 비만 가속화. 한마디로 말해 몸이 살찌기 쉬운 상태로 구조가 바뀐 것입니다. 3. 잘못된 다이어트의 함정. 숫자보다 중요한 건 체형. 많은 분들이 체중계 숫자에만 집중합니다. 20대엔 55kg였는데 지금 65kg이니 살을 빼야 해. 하지만 지금의 55kg과 예전 55kg는 전혀 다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은 줄고 지방은 늘기 때문입니다. 살을 빼더라도 근육을 잃고 뱃살은 남는 상태가 되기 쉬워요. 그러니 목표는 체중이 아니라 근육은 늘리고 내장지방은 줄이는 몸입니다. 4. 실질적인 대책 식단 관리. 단백질은 매 끼니 충분히. 매끼 단백질 반찬을 꼭 포함. 달걀, 두부, 생선, 살코기 등. 근육을 유지하거나 늘리기 위해 하루 체중 kgx 1지 이상 섭취 추천. 탄수화물은 양보다 종류 선택. 정제 탄수화물, 밀가루, 설탕 줄이고 통곡물, 현미밥, 잡곡밥으로 대체. 밥은 괜찮습니다. 단백질 채소와 함께 먹으면 혈당 상승 억제. 좋은 지방은 칼로리 걱정 말고 섭취. 올리브오일, 들기름, 견과류, 아보카도 등 푸른 생선. 지방은 호르몬 생성과 뇌 기능에 꼭 필요. 칼로리보다 영양 밀도와 식품 조합이 중요합니다. 5. 실질적인 대책 운동 and 활동. 만보 걷기보다 중요한 건 의자중독 탈출. 한 번에 오래 걷기보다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고 자주 움직이는 습관이 더 중요. 1시간 앉았다면 5분은 꼭 일어나 걷기. 근력 운동은 필수. 주 23회 근력 자극 운동, 스쿼트, 밴드, 계단 오르기 등. 근육 늘리면 대사량도 늘고 복부 지방이 빠짐. 유산소 근력 NEAT. NEAT 비운동 활동 에너지 소비 집안일, 걷기, 계단, 장보기 등. 6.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수면 부족, 렙틴 그렐린 교란, 식욕 증가, 복부 비만. 7시간 이상 숙면 필수. 스트레스 감정적 폭식 유발. 당 중독, 빵 중독, 중독 끊으려면 스트레스 관리부터.
스트레스를 끊을 수 없으면 회복 탄력성 resilience를 키워야 함. 7. 건강기능식품. 그 전에 해야 할 것 83만 930. 건강기능식품은 의약품이 아니므로 드라마틱한 효과 X. 효과보다는 안전성이 우선인 보조수단. 진짜 필요한 건 식단, 운동, 수면, 스트레스 관리의 기초 4가지. 8. 마무리 요약 and 희망 메시지 930만 1000. 자막 갱년기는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갱년기는 누구나 겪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하지만 내 몸을 다시 되찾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죠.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 체중보다 근육, 뱃살보다 대사 건강, 숫자보다 나의 활력. 갱년기 이후에도 건강하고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